라즈베리 파이 제9강 TUI의 LED 스위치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LED를 제어하기 해볼 것이고요. 또 스위치 값을 입력받아서 이제 화면에 표시해 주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ED 제어하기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의 코드를 기반으로 조금 수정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ano tui led gpio.py 라는 파일을 만들어 주고요. import classes 그리고 gpio 가져오고 time 라이브러리도 가져옵니다. GPIO를 가져왔으니까 이제 설정을 해줄 것이고요. 또 같이 해줄 것입니다. 버튼 같은 경우는 저는 BCM 핀 기준으로 5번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LED는 6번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GPIO에 GPIO in을 해서 이제 버튼이 입력으로 되도록 만들어주고요. 아웃으로 바꿔줍니다. 여기서 in을 적으실 때 pull-up 저항이 안 달려 있다면은 pull-up이나 pull-down이 없으시다면 반드시 뒤에 pull-up pull-down을 적어 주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에서 저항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적어주지 않고 바로 사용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메인 함수를 만들어줍니다. 안에는 standard screen 기본 설정을 해줄 것이고요. 높이와 폭값도 한번 가져와서 테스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러가 날 때 이제 막 글자가 깨지면서 이상하게 나올 수 있는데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try 구문을 사용해 주었고요. height와 width를 추가해서 이제 이 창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보고 혹시나 튀어나가거나 하는 게 없는지 확인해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 입력을 받을 건데요.
여기서 7이면 브레이크, 27번이 ESC에 해당하는 번호인데 이게 들어오면 브레이크를 해주고 그 전에는 while문을 이용해서 무한반복을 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대로 두고 여기 밑에부터 무한반복을 해줍니다. 키 입력이 들어온 거를 어떤 건지 확인해야 되니까 3,0에다가 string 형식의 키값을 가져옵니다. 까지 완료가 되었으면은 이제 창 종료하는 명령어도 같이 넣어주고요. 혹시나 에러가 날 때를 대비해서 마찬가지로 exception도 넣어줍니다. 까지 되었으면은 일단 잘 기본적인 틀이 나오는지 이렇게 추가해주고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네, 그럼 창 크기가 나오고요. 뭔가 키를 입력하면은 이제 해당하는 번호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ESC를 누르면 종료가 됩니다. 아까 뒤에 보신 분들은 키가 이제 이렇게 내가 입력한 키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에코라고 부릅니다. 이 에코 키가 있으면은 조금 보기 힘들 수도 있고 뒤에 이게 남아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 str 뒤에 공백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남아있던 키들이 지워지고 여기에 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1, 2가 49, 50번에 해당하는 거를 그대로 가져올 텐데요. 파이썬에서는 여기에서는 바로 이 숫자로 굳이 안 하고 바로 그냥 특정한 값에 대한 걸 받아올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제 ORD라는 건데요. 만약에 ord 1 이라고 하면은 1번에 해당하는 값을 이제 int형으로 해서 반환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ASCII 코드 1에 해당하는 값이 나와서 이 앞에 getKey가 위에서 받아온 getCharacter 이거랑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1이라는 게 입력이 들어오면은 우리는 이제 LED를 켤 거니까 LED gpio.high, 1이 들어오면 LED를 켜주고요. 2가 들어오면 LED를 끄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까지 완료되었으면 저장하고 Y를 누르고 나가줍니다. 실행해보면 현재 1, 2를 바꿔서 입력하고 있는데요. LED가 켜졌다 꺼졌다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켜졌는지 꺼졌는지 확인이 힘드니까 LED state라는 변수를 만들고 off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3,0 추가되니까 4,0에 LED state라고 추가를 해주고요. 여기는 on이겠죠? on이고 여기에는 off로 추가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면 1이나 2가 입력되었을 때 LED state라는 변수를 4,0이라는 곳에 표시를 해줄 것입니다. 그러면 on, off 이것도 이제 아까 뒤에 빈칸을 넣어주면은 남아있는 게 안 보이게 할 수 있는데요. on, off가 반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현재 입력한 거를 이제 보면 좋을 수도 있지만 안 보고 싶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사라지게 하는 걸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urses에 no echo를 하면은 이제 입력이 되었을 때 따로 에코 되는, 그러니까 반환되는 거 없이 바로 보이게 되고요. 이거는 스크린에 해당하는 변수들이 전부 standard screen 이 안에서 돌게 되고 이 TUI 창 자체에서 설정해 줘야 되는 부분은 이 변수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밑에는 curses를 사용해서 curses의 변수, 함수인 noecho를 적어 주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은 standard 스크린 위에서 동작하지만 컴퓨터 입력이나 외부 통신 등등은 전부 call sheet라는 거 위에서 스크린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call sheet로 동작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주고 여기 뒤에도 빈칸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두 개씩. 그리고 테스트를 해주면 on, off 그리고 에코가 따로 1, 2가 아까 입력되었던 게 안 나오게 완료되었고요. 그럼 이제 스위치 입력을 받아서 스위치 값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값을 입력받는 것은 이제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줄 것인데요. 두 번째 줄에 스위치 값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콤마 0에 스위치 값이 이제 int형으로 오니까 string으로 변경을 해주고요. 네, 3개. 보통 파이썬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린트 명령어에서 뭐 int든 뭐 boolean이든 그런 걸 다 알아서 변환을 해주는데 이 스크린 안에서는 반드시 스크린 타입이 와야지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int가 오면 에러를 내뱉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str이 없다면 이 상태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에러가 나서 바로 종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반드시 string 타입으로 변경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변경하고 저장을 해주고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on off 상태가 나오는데 현재 1, 그러니까 스위치가 열려 있다는 의미죠. 제가 지금 눌러봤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키보드 입력 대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get character 상태이기 때문에 반응이 없는 거고요. 누른 상태에서 키를 누르면 이제 0으로 바뀌었고 지금 손을 뗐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제가 버튼 키보드를 누르니까 반응이 생겼고요. 그래서 저 부분에 대해서 제 가만히 있는데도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무작정 키 입력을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키 부분에 타임아웃이라는 걸 걸어서 일정 시간 뒤에는 명령어가 넘어가도록 해주겠습니다. 명령어가 넘어가는 것은 또 call sheet랑 다르게 해당하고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는 millisecond 단위입니다. 저는 500ms, 그러니까 0.5초죠. 만약에 0.5초 동안에 입력이 없으면 타임아웃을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종료를 해주면 네, 자동으로 다음으로 넘어갔죠. 마이너스 1은 이제 아무런 입력이 없을 때 저렇게 나오게 되고요. 제가 입력을 하면은 바뀌었다가 0.5초 뒤에 다시 마이너스 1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스위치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잠깐의 delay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0.5초마다 이제 확인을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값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on, off 까지는 다 완료가 되었고요. 그럼 여기에 다른 기능을 하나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버튼 입력 상태에 따라서 켜지고 꺼지는 그 기능을 한번 추가해 볼 건데요. 먼저 getKey라는 걸 쓰는 대신에 버튼 입력 부분, 그러니까 여기에서 확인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if getKey 대신에 그냥 여기에 새로 if를 걸어 주시고요. 확인을 하고 버튼 input을 변수로 가져옵니다. button state란 변수를 만들고 으로 합니다. 그럼 이 안에는 button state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button state가 만약에 1이면, 그러니까 열려있는 상태면 LED를 켜주고요. LED state를 on으로, 그리고 켜주고 여기도 elif에 getKey를 쓰는 대신 button state가 0이면, 아니면 여기에 or를 그대로 사용해서 getKey 명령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러면은 키를 받았을 때 1이거나 버튼 입력이 1이면은 켜지는 그런 상태가 될 거고요. 여기도 사실 이렇게 해주면 버튼 입력 따라서 가기 때문에 이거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이쪽만 바꿔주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버튼 누르고 떼는 것 따라서 현재 상태가 나오고요. 이렇게 해도 그냥 제가 on만 넣어놨으니까 계속 on이 나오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코드가 조금 길어지고 또 제일 처음 실행할 때 여기에 나오는데 시간이 걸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전부 여기 위쪽으로 살짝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인에는 button state 라고 적어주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번째니까 한 17번째쯤에 이렇게 추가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라는 걸 추가해줍니다. 아까 거에서 하나, 둘, 셋, 세 칸 모자라니까 14개를 주었고요. 여기도 4,0 그대로 이렇게 가져온데 이걸 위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sc 여기서 4,0에서 그러면 똑같이 14번째가 되겠는데요. 그 대신에 어차피 LED state라는 변수가 있으니까 변수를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선언할 때 어차피 off로 해줬으니까 큰 상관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쭉 지워주고요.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D state가 저 위에 돼 있어서 이 위에서 여기서 다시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안에서 사용하니까 전역 변수로 될 이유는 없고요. 이 위에 걸 그대로 가져오려면 이제 글로벌 같은 걸 해줘야 될 수 있는데 딱 그런 거 없이 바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재 상태를 이렇게 보여주고요. 버튼 상태, key input 상태, 그리고 LED 상태.
LED 상태가 지금 변하지 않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계속 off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 버튼 상태는 바뀌고 있고요. ON으로 현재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인데, while 바깥에 이게 있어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콤마 길과 같으니까 14번째, 그리고 LED state, 어차피 string 형식이니까 LED state는 그대로 추가해 줍니다. 이거를 지워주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LED state에서 에러가 난 것 같은데요. 일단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하고 이 부분 에러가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되는 거 봐서는 저 줄 부분에 에러가 있는 것으로 나오는데, 여기 std였는데 오타가 있었네요. 어차피 string이니까 취소해주고 그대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on 상태라고 나오고요. 꺼지면 off로 바뀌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on, off 되는 걸 볼 수 있고, key input이 있으면은 key input도 똑같이 바뀌게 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제 LED랑 스위치 값 입력받기 TUI에서 보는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